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 수녀들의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여기 계신 사랑스러운 배우분들과 훌륭한 스태프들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바람입니다. 너무 떨리네요. 이렇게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또 재밌습니다. 이렇게 재밌으니까 주변 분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영화 꼭 봐달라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설 연휴에 검은 수녀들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 계신 배우분들과 또 스태프분들과 정말 즐겁게 찍은 영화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큰 명절 앞두고 저희 검은 수녀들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검은 수녀들은 유니아를 비롯해서 저희 모두가 한 생명 살리기 위해서 연대해 나가는 그런 오컬트 드라마입니다. 영화가 끝나고 여러분의 마음에 아름다운 것이 남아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애동역의 신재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꽉 극장을 채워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이따 저는 좀 다른 모습으로 나오는데 좀 특이할 겁니다. 예, 기대해 주시고요. 여튼 설 연휴 남은 연휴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늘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오로 신부 역할을 맡은 이진욱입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 고마워요. 제가 좀 다소 답답한 느낌을 줄지도 모르지만 아주 괜찮은 친구입니다. 네, 바오로 신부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윤희와 미카엘라 수녀님의 드라마틱한 이야기, 감동을 줄 겁니다, 여러분.
저희 좀 나올까요? 네. 아니, 두 분 못. 네. 아니. 유니아 미카엘라 수녀님의 감동 있는 우리 이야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저희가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스페셜 굿즈로 검은 수녀들 향초 준비했거든요. 앞에서 자리 추첨 중이신데 지금 티켓 미리 꺼내서 가지고 계시다가 티켓이 호명이 되면 티켓이랑 그리고 핸드폰 챙겨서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C열의 3번.
C열의 3번 계신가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I열의 15번.
I열의 15번. I열의 15번. 아, 네네. 저 멀리서 내려오실 수 있나요?
2열의 8번.
네, 2열의 8번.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네, F열의 1번.
F열의 1번. F열 1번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다음에 D열의 5번입니다.
D열의 5번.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는 F열의 3번.
F열의 3번.
3번 계시나요?
F열 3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희 호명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검은 수녀들 향초에 더불어서 저희 배우님들과 같이 중간에 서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거든요. 네, 모두 뒤에 계신 분들은 카메라 켜주시고 대기해주시고, 네, 안쪽으로 중간에 서주세요. 네. 또 이렇게 꽃을 준비해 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핸드폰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중간에 서주시고요. 선물 받으시고 앞에 핸드폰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핸드폰 챙기시고요. 핸드폰, 네. 자, 네, 중간에 서주시고 앞에 핸드폰 카메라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핸드폰이랑 선물 챙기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네, 중간에 서서 앞에 핸드폰 카메라 보겠습니다. 진짜 저도 부러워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도 중간에 서서 핸드폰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선물도 챙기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받으시고 중간에 서서 핸드폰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영화 검은 수녀들 보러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시고 조금 이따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 그리고 좋은 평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무대인사 이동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받아드릴게요.